더블 역세권 황금 입지. 안녕하세요. 방구해주는 남자 방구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수원 신축빌라는 바로 교동 삼성캐슬입니다. 한계동 21세대이며 신분당선 매교역 도보 10분 거리, 1호선 수원역 버스 3정거장 거리로 두 개역 모두 이용 가능한 더블 역세권 신축빌라입니다. 4bay 구조의 최신 인테리어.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가장 인기 있다는 4bay 구조의 집입니다. 채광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가장 적합한 구조입니다. 깔끔하고 채광이 좋은 첫 번째 방. 현관 바로 앞으로는 채광이 좋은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전세대 LED 시공으로 밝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딸린 두 번째 방. 첫 번째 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딸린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으며 넓은 면적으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넓은 거실 화장실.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있고 최신식 비데가 설치된 거실 화장실입니다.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양변기로 물이 튈 걱정이 없습니다. 채광이 좋은 거실. 채광이 좋고 LED 시공으로 밝은 삼성 캐슬입니다. 3인용 소파를 배치해도 넉넉해 보이는 공간입니다. 하이 글로시 재질의 깔끔한 주방. 깔끔하고 넓은 주방입니다. 냉장고 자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 전기 쿡탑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채광이 좋은 안방. 4bay 구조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채광 아닐까요? 모든 방이 남서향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이 무척 좋습니다. 부부욕실 또한 따로 마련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교동 삼성캐슬 이런 분에게 추천합니다. 하나, 초중고생 자녀를 두신 분. 초중고 모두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이 우수한 신축 빌라입니다. 걸어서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초중고생 자녀를 둔 부모님에게는 최적의 주거 환경입니다. 둘, 지하철로 출퇴근하시는 분. 대중교통 1호선 및 신분당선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매교역이 걸어서 10분, 수원역은 버스로 세정거장 거리에 위치한 삼성캐슬입니다. 더 자세한 분양 문의는 부담없이 전화주세요. 유튜브 구독하시면 따끈따끈한 신축빌라 정보가 매일 업로드됩니다.